진실을 던진 여자, 칼을 쥔 여자, 그리고 그날 나타난 일. 거실의 폭탄 발언. 세리의 목소리가 거실을 찢었다. 지호, 내 아들이야. 나랑 기찬 씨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라고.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다. 재인은 눈을 살짝 가늘게 뜨며 세리를 똑바로 바라봤다. 그래? 그럼 출생신고서랑 디엔에이 검사 결과부터 보여줄래? 기찬은 얼굴이 창백해졌다. 세리, 이게 무슨 소리야? 지금 장난하냐? 장난 아니야. 나한테서 지호 뺏어가려고 작정했잖아. 근데 이젠 다 들통날 거야. 재인은 여유롭게 웃으며 소파에 앉았다. 그럼 좋네. 진짜면 내가 지호 양육권을 당장 넘겨줄게. 근데 진짜일까? 세리의 분노와 결심. 세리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쾅 닫았다. 거울 앞에서 숨을 몰아쉬며 중얼거린다. 이대로는 안 돼. 재인은 날 계속 누르고 기찬은 날 믿지도 않아. 그래, 없애버려야 해. 세리는 휴대폰을 꺼내 누군가에게 전화를 건다. 지난번 일 망쳤잖아요. 이번엔 실수 없이 해요. 목표는 강재인. 상대방이 주저하자 세리는 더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돈 두 배로 줄게. 그리고 이번엔 확실하게 끝내. 재인과 도윤의 대책회의. 재인은 도윤을 비밀 장소로 불렀다. 세리가 뭔가 준비하고 있어요. 느낌이 안 좋아요. 도윤은 눈살을 찌푸렸다. 혹시 또 자작극이 아니라 진짜 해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먼저 움직이려는 거예요. 이번엔 덫을 크게 깔 거예요. 도윤은 한숨을 쉬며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강재인 씨 다치면 안 됩니다. 재인은 의미심장하게 웃었다. 다칠 사람은 나 말고 세리일 거예요. 와이엘그룹 디자이너 L 도착 소식. 그 시각 와이엘그룹 로비. 직원들이 웅성거린다. 왔대. 드디어 왔대. 진짜 전설이래. 파리 컬렉션을 뒤집은 사람이잖아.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긴 코트를 입은 남자가 천천히 걸어 나왔다. 그의 시선이 곧장 기획디자인실로 향한다. 한 직원이 속삭인다. 저 사람이 디자이너 L. 기찬과 L의 만남. 기찬은 로비에서 그를 맞이했다. 오랜만이군, L. L은 짧게 웃으며 악수했다. 이번 프로젝트 흥미롭더군요. 그런데 디자이너 목록에 강재인 이름이 있던데? 기찬의 표정이 잠시 굳는다. 그건 회사 내부 사정입니다. L은 의미심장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온 이유는 그 강재인이라는 사람 때문이오. 세리의 함정. 밤 한적한 골목. 재인은 도윤과 통화하며 집으로 향한다. 그 순간 검은 승합차가 나타나 재인을 덮친다. 잡아. 하지만 승합차 문이 열리자 안에서 번쩍이는 카메라 플래시가 터진다. 재인은 놀란 표정으로 웃었다. 잡혔네, 세리야. 기한 카메라 기자들이 몰려들어 세리의 사주 정황을 생중계한다. 강세리, 재인 납치 기도 혐의. 세리는 멀리서 그 장면을 보고 절망에 빠진다.
엘과 제인의 조우. 다음날 제인은 회사 복도에서 엘과 마주친다. 강재인 씨죠? 네, 그런데 저를 아세요? 아주 오래전 파리에서 봤죠. 그때부터 알고 있었어요. 당신이 진짜 실력자라는 걸. 제인은 순간 당황했지만 미소를 지었다. 그 얘기는 나중에 할까요? 지금은 해야 할 일이 있어서요. 엘은 눈빛을 빛내며 대답했다. 그래요. 하지만 조심하세요. 지금 당신 주변이 아주 위험하니까. 엔딩. 폭풍의 전조. 세리는 경찰 조사를 받으며 차가운 표정으로 속삭인다. 강재인, 넌 날 완전히 무너뜨렸어. 하지만 끝난 줄 알지 마. 제인은 멀리서 그 모습을 바라본다. 뒤에서 엘이 다가와 말했다. 이 게임 이제 시작이요. 카메라가 제인의 얼굴을 클로즈업하며 그녀의 입술이 천천히 올라간다. 다음에 더 큰 폭풍을 예고하며 장면이 암전된다.